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탈모 치료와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우리의 토종의학, 한의학에서 제시하는 탈모 치료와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탈모 연구자 믿음입니다. 오늘은 논문에서 나오는 한의학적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의학에서는 탈모의 요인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하나는 내인, 하나는 외인. 내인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이 부족했었을 때, 그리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았을 때, 몸이 허해졌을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그리고 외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우리가 열이 잘 순환이 돼야 되는데 이게 잘 순환되지 못하고 한 곳에 정체되어 있는 현상 때문에 탈모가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한의학에서 제시하는 치료법은 일단은 첫 번째로 몸이 허한 경우에는 체질 개선을 할 수 있게 한약을 처방 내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혈에다가 약침을 넣어서 혈액이 잘 순환될 수 있게 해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의원마다 또 지역마다 다르긴 한데 그 각자마다 이제 병원마다 그 탈모 치료의 레시피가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시술자랑 이야기를 해본 결과 비용 같은 경우에는 약 한 6개월 동안 500만 원에서 한 700만 원 정도 지출되어 있고, 또 사후 관리 비용은 플러스 알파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건 대략적인 것이기에 정확하진 않고 또 지역마다 또 한의원마다 편차가 있는 점 잘 이해해 주세요. 오늘은 한의학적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고요. 다음에는 탈모인데 어떤 샴푸를 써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